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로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패 없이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패 없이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그냥 슬그머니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게 되면요, 백이 이곳으로 때려냅니다. 그럼 이곳을 젖혔을 때 이곳으로 막고 흑돌이 단수니까 여기 때려내면 같이 연결하는 순간 백이 살아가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흑이 마구마구 이곳을 끊어가면서 버텨가고 싶은데요. 그러면 백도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있어요. 일단 흑도 이곳이 자충이니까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이곳 하나 때려내고 싶은데요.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흑은 이곳 자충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자, 이 형태는 여러분들이 딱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빅이 되어버렸습니다. 흑도 못 들어가고 백도 못 들어가는 그러한 빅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 수수는 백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단순히 밀고 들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왠지 사활 공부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두 점으로 키워보는 수가 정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이 수는 이곳으로 이렇게 찔러 가고요. 지금처럼 살며시 젖혔을 때 여기서 이곳까지 단수 치는 수 가능합니다. 백 입장에선 흑이 이곳을 때려내면요. 자, 이곳을 또다시 때려내고요. 자, 이 돌이 단수니까 뭔가 이쪽 부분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쳤을 때 여기 연결할 수가 없어요. 촉촉수예요. 그래서 백이 살아가게 돼요. 흑 입장에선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뻗는 수도 잘 안 돼요. 그렇다면 이제 이곳으로 밀고 나가는 수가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기가 참 쉬워요. 왜냐하면 백이 이렇게 막아만 준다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여길 젖혀오더라도 단수 치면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백이 다 잡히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막아주질 않고요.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도 뭔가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지금 여기 젖히기만 하더라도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순수하고 똑같이 환원이 되는데요. 여기 먹여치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여길 이렇게 빠지더라도 이거는 빅이 되는 거죠. 서로가 못 들어가는. 자, 그렇지만 여기서 또 빅도 있지만 더욱더 이제 백이 어떻게 두는 수도 있냐면요. 여길 젖혀가는 수도 있어요. 심지어. 그러면 이곳으로 이렇게 막았을 때 지금 여기를 먹여치기 해서 패를 만드는 수순도 있기 때문에 이 수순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백을 정말 깔끔하게 패 없이 잡으려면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이 입구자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렇게 두는 건 여기 때려내는 순간 여기 차단 안 되죠. 자, 이렇게 찝어오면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을 먼저 찝는 수요, 상당히 날카로워 보입니다. 하지만 이곳을 찝어오면 흑이 그냥 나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연결시켰을 때 뭔가 여기서 백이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이곳으로 치받으면 때려내는 순간 어떠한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찔러오는 건 여길 잡는 순간 백돌이 너무나도 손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요, 이곳 때려내는 수요, 이거 그냥 가만히 타고 넘어가요. 이곳이 자충이에요. 지금 이 돌이 작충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떠한 수도 안 돼요. 자, 이곳으로 찝어오면 그냥 가만히 뒷수를 연결하는 순간 여기를 백이 죽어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으로선 가장 까다롭게 버티는 한 가지 저항 방법 어딥니까? 이곳 건너 붙이는 수예요. 여기서 흑이 정말 착각하기가 쉬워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이곳을 치받는 수까지는 여러분들 발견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단수 쳤을 때 많은 분들이 이곳을 때려내면 백이 이렇게 단수 쳤을 때 여기가 비어 있거든요. 지금 이곳 촉촉수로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면 이곳은 백이 오히려 흑 두 점을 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정말 쉬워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각한 수순은 바로 뭡니까? 이곳을 때렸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에게 아주 멋진 묘수가 있는데요. 그 수가 뭐냐면 그냥 평범하게 연결하는 수. 이 수가 왜 수읽기 할 때는 잘 안 떠오르는지 정말 답답한 노릇입니다. 왜냐면 이곳을 두면 이 백돌이 지금 다 단수예요. 그래서 이곳으로 돌려쳐서 뭔가 백을 살리려고 해야 되는데 여기 때려내는 순간 이건 자충으로 모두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흑도 이렇게 석점으로 키우는 순간 여기 때려내도 치중 가면 정말 마법같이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이곳부터 안전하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가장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하지만 백도 이곳을 때려내고요. 이곳 젖혀오면 이곳을 막는 수도 가능하고요. 아, 지금 이곳 막는 수도 가능하지만 요렇게 지금 늦추는 수도 가능하겠네요. 그러면 이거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물론 이 장면에서 요렇게 두고 이곳을 때려냈을 때 여기 때려내고 다시 때려내면 흑이 이곳을 두면 이거 빅인데 대신에 백이 선수를 잡죠. 그렇기 때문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기만 하더라도 어차피 흑은 백을 잡을 수가 없어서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장면에서 밀고 들어가는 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두 점으로 키우는 수가 돼야 되는데 백이 하나 찔러 가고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는 수는 여기 먼저 단수당하는 순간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냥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이곳을 살짝 젖혀가고 싶은데요. 이 타이밍에 백이 이곳까지 찔러 가고요. 지금 이곳을 때려내면 여기 하나 때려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때려냈을 때 뒤에서 단수 치면 여기 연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왠지 이런 식으로 두어 가고 싶은데요. 이땐 이곳을 때려냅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젖혀왔을 때 여기서는 어떠한 수가 있죠, 여러분? 이곳을 먼저 먹여치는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뭔가 이런 식으로 찝어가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죠. 물론 백은 이렇게 두어서 패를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먼저 젖혀서 이곳을 먹여치기 하게끔 유도한 다음에 자, 이렇게 두어서 빅을 만드는 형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흑은 백을 잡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있는 백을 잡기 위한 유일한 방법 바로 어디가 되었습니까? 이곳 입구자 두는 수가 정말 실전에서 잘 안 보여요. 백이 만약에 이렇게 젖혀왔다. 그럼 지금 이렇게 차렷해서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요, 연결해요. 이곳이 지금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이 모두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더 까다롭게 뭐 이런 식으로 두는 수는 너무 쉽게 안 되니까 백도 여기선 이렇게 건너붙이는 수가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여기서는 흑도 어떠한 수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이곳을 치받는 수가 좋았고요. 백이 이곳으로 두었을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되죠. 이 돌 그냥 단수라고 해서 덜컥 잡기 쉬운데요. 이거 돌려치는 순간 연결할 수가 없어요. 공배가 하나 비어져 있죠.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흑이 어떠한 수가 있었죠? 이곳을 아예 꽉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럼 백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석점으로 키우고 백이 잡으면 또 한 번 치중을 가게 되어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